절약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오십 년간 매주 오십 시간씩 일했는데 이제 그만 꺼지란 말을 들으면, 그리고 결국 양로원에 들어가 똥오줌도 못 가리고 죽을 날만 기다려야 한다면 그거야말로 미친 짓 아닐까? 스티븐 부세미. 다음 출구 평범한 인생행 서행차선. 앞장에서 우리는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아무런 재무계획도 없고 단지 즉각적인 만족과 즐거움만을 추구한다는 것을 이야기했다. 인도가 오늘의 만족을 위해 내일을 저당 잡히는 만성적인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서행차선은 그 반대다. 보다 밝고 자유로운 내일에 대한 희망 때문에 오늘을 희생하기 때문이다. 서행차선 여행자라면 거래의 규칙에 대해 역설하는 몇 가지 원칙쯤은 꿰고 있을 것이다. 취직해서 아무리 힘들어도 한 주일에 오 일은 꼬박꼬박 출근하라. 점심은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고 한 잔에 십 달러씩 하는 커피는 그만 마셔라. 월급의 십 퍼센트는 주식과 퇴직연금에 투자하라. 살 능력도 없는 스포츠카는 그만 생각하라. 육십오 년 정년을 맞기까지 인생의 즐거움을 미뤄라. 저축하고 또 저축해라. 복리의 힘은 위대하다. 지금 투자한 일만 달러가 오십 년 후에 엄청나게 불어날 것이다. 놀랍게도 서행차선은 인도를 걷는 사람들에게 어른스러운 책임이 더해질 때 가장 쉽게 갈아탈 수 있는 노선이다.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가정을 이루거나 빚이 점차 늘거나 미래에 대한 기대와 현실 간의 괴리를 느끼는 등 보다 많은 책임을 떠안게 되면 보다 책임감 있어 보이는 노선으로의 전환을 꾀한다. 믿을 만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서행차선으로 갈아타는 것이다. 무절제한 행동이 인도의 대표적인 성질이라면 서행차선의 재무제표, 재무계획은 책임과 의무라는 부의 방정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서행차선에 들어서는 것은 길 잃은 운전자가 주유소에서 길을 물었는데 잘못된 길을 알려주는 상황과 같다. 한 가지 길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낯선 이가 아니라 여러분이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점만 빼면 말이다. 이들은 선생님, 텔레비전이나 라디오에 나오는 전문가, 재무설계사 또는 부모님이 될 수 있다. 이들의 조언으로 인해 서행차선의 전략은 더욱 절대적인 것처럼 받아들여진다. 서행차선은 오늘의 희생이 내일의 부로 돌아올 것이라는 가르침에 인생을 거는 도박에 지나지 않는데도 말이다.